안녕하세요. 민타로입니다. 이 주제는 많이 어렸을 때 궁금했을 주제인 것 같아요. 나의 미래의 배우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라고 하는 건데요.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근데 미래의 배우자가 어떤 사람일까 이거는 잘 믿지는 않아요. 왜냐면 그럴 거면 이미 운명이 그렇게 정해져 있다면 우리가 궁합을 보는 이유는 무엇이며 우리가 그렇게 많이 연인을 만난 이유가 있을까요? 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사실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주제인데 아무래도 손님분들이 많이 여쭤보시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1번, 2번, 3번, 4번이고요. 봐볼게요. 나의 미래의 배우자. 어떡해. 너무 해맑아요. 해맑고요. 낙천적이고요. 긍정적이고요. 정말 긍정의 덩어리. 그래가지고 긍정의 아이콘과 아무래도 결혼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을 보고 있으면요, 너무 마음 따뜻해지고 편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재주가 있고, 뭔가 내가 굉장히 이 사회에서 엄청 힘들게 살고 왔어도 괜찮아, 내가 널 다 이렇게 토닥토닥 해줄게 라고 하는 마음도 있다 보니까 이 사람과 같이 있으면 굉장히 힘이 날 것이다, 긍정적인 힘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나오네요. 2번, 나의 미래의 배우자. 나의 미래의 배우자는요, 일단 그릇이 굉장히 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릇이 크다라고 하는 거는요, 더불어서 책임을 져야 될 것도 많아지고요, 뭔가 사람들에 대해서 선봉을 잘하는 사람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정말 잘 된다고 하면 국회의원, 혹은 아니면 어떤 명예에서도 굉장히 좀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잘 거느릴 수 있는 직업을 가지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렇고 어떻게 보면 좀 인자하면서도 나에 대해서도 이렇게 따뜻하게 품을 안아주고 무언가 말을 했을 때 어머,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철학적인 말을, 내가 정말 존경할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런 배우자를 만나실 수도 있다라고 해요. 3번. 말을 이쁘게 한 배우자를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세상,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나한테 해주는 말들이 다 나의 좀 자존감을 많이 높여주는 그런 것 같아요. 1번은 약간 친구 같은 느낌이고 2번은 선생님 같은 느낌이었다고 하면은 3번은 어떤 의미로는 또 다른 나 자신일 수 있어요. 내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 혹은 저 사람이 나한테 필요해가 아니라 내가 되고 싶어 했던 사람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4번의 배우자를 만나실 분들은요, 조금 아이디어가 굉장히 독특한 사람, 예술적인 능력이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좀 한국에만 썩기 어려운 인재? 요즘 같은 이렇게 사회가 막 불변한 시대에 그런 거에 대한 대처 방안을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했었던 어떤 고정관념도 깨고 내가 뭔가를 하게 했을 때 그거를 한번 해봐. 요즘 그런 거니까 한번 시도해봐 해서 좀 파격적인 시도 같은 거를 밀어주고 도와줄 수 있는 배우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자, 배우자는요, 사실 장점과 단점이 다들 있죠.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오늘의 카드에서는 단점들보다는 장점 위주로 많이 읽어봤거든요. 네, 혹시나 기혼이신 분들, 좀 내 남편, 내 아내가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장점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라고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잘 맞았는지 저도 좀 궁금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